식목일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는 직장과 마을, 학교, 군부대 등에서 이백구십만 명이 삼천칠백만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. 특히 사월 이십일까지는 국민 식수기간이기도 해서 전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무를 심고 가꾸는 데 정성을 기울였습니다.
꽃씨를 날려 삼천리 강산 방방곡곡에 뿌리면 전국토가 하나로 꽃동산을 이루리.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라도 더 심겠다는 정성이 모인 식목일에 나무를 많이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산불을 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